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그 코로나십구 기간에도 어, 어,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닮아가기란 그런 주제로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어, 어, 우리가 그 그리스도인이 에, 된다는 것은 어떤 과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그분의 덕을 어, 닮아가는 그런 과제가 어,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은 어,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은 거의 이제 어, 좀 어, 이루어질 수 없는 어떤 그런 목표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. 어, 아, 그 인생의 불확실성에서 요새는 과학이라든지 경제적 불확실성이 더 심한데, 어, 저같이 미성숙한 인간이 너무 현실에 이제 매몰되다 보니까 어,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이제 이뤄야 한다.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다. 그 아마 스탠리 하우스가 그렇게 이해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옛날에 논문을 봤는데 낸시 멀피하고 조나드 요드는 이제 그리스도의 케노시스, 예수님이 자기 비움에까지 십자가에서 자신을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하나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운 그 케노시스까지 이제 이루는 것이다. 그런 얘기를 하고, 어, 저 지젝이나 일글트는 어, 민중을 위해서 순교자 되기까지 그리스도의 어, 어, 케노시스에 에, 에, 를 닮아가야 된다는데, 어, 사실은 현실에서 살다 보면은 이 코로나십구 같은 이런 일에 막 부딪히고 또 재정적으로 힘들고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막 이렇게 힘들다 보면은 어, 이 믿음의 이 순례 길에서 그리스도를 닮는 성품과 덕이라는 것은 또 막 잊고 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, 어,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도 봤습니다. 저는 이제 그 그리스도를 닮지 않고 그분을 이제 닮아가지 않는 상황 속에서 행함을 강조하는 자기애적 성격장애라든지 또는 그 편집 성격장애라든지 여러 인격장애자들이 어, 신앙의 이름으로 특정 정치 도덕적 어젠다를 강요하면서 어, 막 폭력적으로 그런 것들을 이제 강조하거나 뭐 세상을 변화시켜야 한다고 어, 그렇게 하면서 막 세속적인 야망과 가치를 열심히 쫓아가기도 하는 것을 봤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저는 그, 어, 이, 또 코로나십구의 또 이 현실 속에서 너무, 어, 삶의 문제에 매몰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알아가는 그런 과정이 에, 그냥, 그냥 이렇게 그, 그 의식도 못하는 그런 과정이 되는, 어, 그런 것을 좀 많이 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어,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. 아, 그냥 그 내 일상을 지키기 위해 내가 뭐 남보다 좋은 삶, 뭐 또는 남보다 좋은 삶은 어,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제 그 칠십 년대에 저 그 박완수 소설을 보면 어떻게 하든지 남보다 잘 되려고 하고 위에 서려고 하는 그런 어, 삶의 기술 이런 것들을 이제 강조하는 경향도 있는데, 그러니까 그런 기술들이 뭐 입시 위주의 교육이라든지 부동산 투기 이런 것도 나타나기도 하고, 또 신앙 안에서는 막 처음에는 어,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. 좀 더 남보다 더 그리스도를 닮은 좋은 음, 음, 삶을 살기 위해서 그 기술이 바로 예수님을 닮는 덕이, 덕이다. 근데 에, 요새 와서는 뭐냐 하면은, 요새가 아니죠. 좀 막 시간 지났을 때, 아, 내가 예수님을 닮기 너무 힘들고 내 일상을 버텨나가고 내 일상을 지키기 위해서 어, 덕이 필요하다, 성품이 필요하다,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, 어, 어, 그냥 신앙 안에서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남한테 고통을 주지 않고 그래도 어, 좀 어, 그래도 약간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고 또, 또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 필요하다. 그런 생각들을 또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코로나십구 많이 힘들고 돈도 없고 여러 가지 어려울 수 있지만 어, 꾸준하게 신실하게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순례자의 여정에 우리가 충실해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